자, 히히라는 분께서 제 유튜브 댓글에 질문을 주셨습니다. G키에는 왜 파에 샵이 붙습니까? 라고 주셨는데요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, major scale의 구조를 알게 되면 해결됩니다. 자, major scale의 어, 기준은요, C major scale입니다. 자, C major scale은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세 번째 음 미와 네 번째 음 파가 반음 붙어 있죠. 일곱 번째 음 시, 여덟 번째 음 도가 반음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major scale은요, 세 번째 음과 네 번째 음, 일곱 번째 음과 여덟 번째 음이 반음으로서 붙어 있는 구조를 가져야만 major scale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G major scale, G키는요, 솔, 라, 시, 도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샵, 솔입니다. 그죠? 자, 그냥 파 하게 되면 보시면 뭐와 같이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음이 반음이 안 돼요. 그죠? 그래서 major scale의 구조에서 벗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일곱 번째 음과 여덟 번째 음의 구조를 맞춰주기 위해서 파샵을 하셔야 돼요. 파샵 하시게 되면 일곱 번째 음과 여덟 번째 음이 파샵과 솔로서 반음이 됩니다. 솔, 라, 시. 세 번째 음 시와 네 번째 음 도는 반음 맞죠. 다섯 번째 음, 여섯 번째 음, 일곱 번째 음 파샵과 솔, 그죠? 반음을 맞추기 위해서 major scale의 구조인 삼, 사 도와 칠, 팔 도, 그죠? 이 구조를 맞추기 위해서, 뭐, 구조를 맞추기 위해서 음을 배열하다 보니 이 파가 파샵이 되어야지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